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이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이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죠. 그 나라의 특산물이기도 하고 또 매우 흔한 식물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항상 이스라엘을 이 포도나무로 비유하시는데 좋게 쓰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의미로 이 포도나무를 이스라엘에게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5장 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레미야 2장 21절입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죠. 이스라엘에게도 좋은 포도나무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며 돌을 제하고 또 포도주를 만들 수 있는 장비까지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들포도가 열리고 악한 가지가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지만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기고 세상을 사모했던 자의 최후의 결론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는 이처럼 좋은 것을 거둘 수 없습니다. 성과가 눈앞에 있는 것 같고 곧 손에 무언가가 주어질 것 같지만 곧 결국 그것은 허무한 것임을 깨닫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신 열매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함으로 나로 하여금 너희가 열매 맺기 원한다. 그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거둘 수 없을 것이다. 저는 포도농사를 짓는 분의 집에서 한 10년 정도 아랫집에서 산 적이 있습니다. 여름이 지나 열매를 거둘 때 보면 신기한 게 하나 있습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기댈 곳만 있으면 끝도 없이 뻗어나간 거예요.
비닐하우스를 뚫고 나가고 비닐하우스 바깥에서도 열매가 자랍니다. 그곳까지 열매가 자라기를 농부 아저씨가 바란 적도 없고 돌보지도 않았지만 가지는 계속 뻗어나갑니다. 왜? 포도나무에 붙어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오늘 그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능력의 근원인 나의 안에 거하라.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열매 맺게 하는 인생을 살아라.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무 노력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말씀에 따라 행하고 예수님과 동행할 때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신다는 축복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복음의교회 모든 성도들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누리며 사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사랑의 주님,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붙어 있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토요일은 우리 복음의 교회와 선교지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리도록 기도하고 또 모든 선교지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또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심으로 우리 안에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의지하며 세상의 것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헛된 것들을 열매 맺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